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이것은 상식인가 잡학지식인가? 알아두면 쓸데있는 상식을 마구마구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상식을 책임지는 방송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Common Sense Information C.S.I. 하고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CSI가 돌아왔답니다. 음악방송으로 데뷔를 성공적으로 마쳤던 수수국원 친구들이 이번에는 정규 방송으로 찾아왔습니다. 자신 있는 분야를 선택한 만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떤 상식을 소개할지 궁금증을 가득 안고 듣기만 해도 상식이 뿜뿜, 잡학지식이 뿜뿜, C.S.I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연히 탄생한 위대한 발명품. 세계에는 수많은 아이디어로 탄생한 다양한 발명품들이 존재하죠. 많은 발명품 중에 사소한 실수 또는 우연한 발견이 위대한 발명으로 이어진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몇 가지 사례 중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발명품들을 알아보려고 해요. 헐, 이게 이렇게 해서 탄생한 거였어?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그 남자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오늘 밤 우연히 우연히 만났네. 첫사랑 그 남자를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우연히 탄생한 위대한 발명품, 그 첫 번째는 바로 엑스레이입니다. 여러분 모두 한 번쯤 병원에서 엑스레이 찍어본 경험 있으시죠? 엑스레이는 주로 정형외과에서 뼈의 이상을 확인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이외에도 결핵 검사를 같이 내장의 이상을 확인할 때도 사용을 하죠. 엑스레이는 개복 수술에 의지하지 않고도 인체 내부 구조를 탐색하기 가능하게 해주었고, 이는 의료학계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답니다. 엑스레이는 1895년 독일의 실험 물리학자인 빌헬름 뢴트겐이 우연히 발견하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어요. 수학에서 알지 못하는 수를 X로 표현하듯 뢴트겐은 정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미지의 선을 X선이라고 불렀답니다.
1895년 11월 8일 저녁, 뢴트겐은 암흑 속에서 실험을 하고 있었어요. 유리관도 검은 마본지에 감싸서 어떠한 빛도 새어나오지 못하게 하였죠. 유리관으로 전류를 흘려보내자 어떠한 빛도 보이지 않을 거라는 예상과는 달리 몇 미터 떨어진 책상에서 뢴트겐은 암흑 속에서 밝은 빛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우연히 물체를 통과하는 새로운 종류의 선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는 종이 이외에도 나무 판자, 헝겊, 금속판 등으로 실험을 반복했고 그 결과 엑스레이는 두꺼운 책을 포함한 수많은 물질을 통과했습니다. 여기서 뢴트겐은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이 엑스레이가 사람은 통과할 수 있을까? 였어요. 그는 오랜 시간 아내를 설득하였고 엑스레이에 그녀의 손을 두었습니다. 그 결과 뼈의 윤곽과 반지의 모양은 뚜렷하게 보이고 뼈 부근의 근육은 희미하게 보이는 놀라운 사진을 얻게 되었죠. 뢴트겐은 엑스레이를 발견하여 모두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그리고 엑스레이를 발견한 1895년 노벨상을 수상하게 되었죠. 세계를 바꿀 위대한 발명품에 많은 사람들은 뢴트겐에게 엑스레이에 대한 특허를 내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는 원래 존재하던 것이고 모든 인류의 것이다 라고 말하며 특허를 거절했어요. 그 결과 엑스레이를 누구든 대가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현재는 전 세계 병원에서 사용되면서 수많은 목숨을 살렸다고 해요. 현대인에게 가장 친숙한 엑스레이가 우연한 계기로 발명된 것이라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우연히 발견된 위대한 발명품, 그 두 번째는 페니실린입니다. 페니실린은 항생제로 수많은 목숨을 살렸는데 기적의 물질이라고 불리는 페니실린에 대해서 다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페니실린은 인류의 역사를 바꾼 발명품이자 20세기에서 가장 위대한 발명 중 하나로 손꼽힌답니다. 1940년에 개발된 최초의 항생제인 페니실린은 인류의 많은 목숨을 구했어요. 페니실린은 처음부터 폐렴균이나 탄저균 같은 세균을 죽이는 항생제로 발명한 것은 아니라고 해요. 1928년 영국의 미생물학자 알렉산더 플레밍은 아이들에게 잘 나타나는 포도상구균이라는 세균을 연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의 실수로 배양 중이었던 배양기의 뚜껑이 열려 있었답니다. 그 결과 실험을 하기 위해 보관해두었던 환자의 고름에서 얻은 포도상구균의 일부가 공기 중에 노출되면서 푸른 곰팡이가 생겼고 그는 큰 패닉에 빠졌어요. 자신의 부주의를 탓하던 플레밍은 배양기를 유심히 보았고 푸른 곰팡이 주변의 세균들이 모두 죽어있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이후 플레밍은 이에 대한 본격적인 연구를 시작했고 푸른 곰팡이를 키워 세균을 죽이는 물질을 분리해내는데 성공하게 되었죠. 하지만 페니실린이 발견한 초반에는 큰 이목을 끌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는 사람들의 편견에 맞서 싸우며 페니실린에 대한 연구를 계속해 나갔어요. 그 결과 10년 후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플로리 체인 교수가 패혈증 환자에 대한 치료를 통해 효과를 증명하였습니다. 페니실린의 발명으로 인류는 세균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얻게 된 것이었어요. 페니실린은 세계 2차 대전에서 수많은 군인의 목숨을 구해 마법의 탄환이라고 불리기도 했고, 전쟁의 판세를 뒤엎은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는 페니실린이 주사가 공급된 것만 하더라도 군인들의 사기가 크게 상승하여 연합군 승리에 공헌을 했다고 합니다. 페니실린 덕분에 모든 인류의 수명이 10년 이상 연장되었다는 말도 과장은 아닌 것 같아요. 페니실린이 세균에 감염된 사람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자 수많은 과학자가 또 다른 항생물질을 찾는 데 노력을 기울였고, 그 결과 결핵을 치료한 데 쓰이는 항생제를 비롯해 400여 종에 이르는 항생제가 발명되었답니다. 여기서 잠깐!
페니실린 얘기를 들으면서 그렇다면 그냥 푸른 곰팡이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 라는 궁금증이 들지는 않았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laughs> 조사해왔답니다. 플레밍은 페니실린을 만들 때 푸른 곰팡이에서 포도상구균만 죽이는 물질을 분리해서 만든 특별한 물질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래되어 상한 음식이 생기는 푸른 곰팡이는 독이기 때문에 푸른 곰팡이가 생긴 음식은 항생 효과가 없을 뿐더러 위험한 음식이어서 절대 절대 섭취하면 안 됩니다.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가 아냐, no no no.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내 손을 잡아요 이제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내가 힘이 들 때 내게 다가온 그대 살며시 내게로 와 입 맞춰준 그때 마치 마법처럼 날 감싸준 정말 이런 기분 처음이야. 우와. 가끔씩은 그대도 힘든가요? 그렇게 혼자 슬퍼하면 어떡해. 하나둘씩 불이 꺼져가는 공간 속에 내가 널 비춰줄게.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가 아냐, no no no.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내 손을 잡아요 이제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꿈이 많던 그땐 너무 떨리던 그때 수많은 시련 속에 기적을 바랬고 갈수록 불어오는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 처음이야. 우와. 오랫동안 많이도 참았나요? 아무 말 않고 고개 떨구면 어떡해. 하나둘씩 곁을 나가는 세상 속에 내가 널 비춰줄게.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가 아냐, no no no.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내 손을 잡아요 이제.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가장 내게 힘이 돼주었던 나를 언제나 믿어주던 그대. 다들 그만해 라고 말할 때 마지막 네가 바라볼 사람 이제 내가 돼줄게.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가 아냐, no no no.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내 손을 잡아요 이제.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우연히 탄생한 위대한 발명품, 그 마지막은 코카콜라입니다. 여러분은 콜라파인가요? 사이다파인가요? 에이, 전 누가 뭐래도 콜라파. 그 중에서도 코카콜라. 그런데 코카콜라가 우연한 실수로 만들어진 발명품이라니. 코카콜라 덕후인 저도 오늘 처음 알았답니다. 그럼 코카콜라가 어떻게 탄생하게 된 것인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코카콜라는 코카 나뭇잎과 콜라 열매를 주재료로 만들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 코카콜라는 1886년 미국 애틀랜타에서 약사로 일했던 존 펜버튼에 의해 발명되었답니다. 평소 여러 가지 약재를 배합하여 새로운 것들을 만드는 취미였던 그는 코카콜라가 탄생한 그날도 연구실에서 열심히 실험을 하고 있었죠. 남북전쟁이 끝나고 혼란스러운 시기를 겪으면서 펜버튼 박사는 약효가 있으면서도 맛도 좋은 음료를 만들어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을 하였답니다. 수차례 실험과 연구 끝에 그는 독특한 맛을 지닌 자양강장제를 개발하게 되었어요. 이 자양강장제가 초기 코카콜라였죠. 여기에는 와인을 첨가하였어요. 하지만 코카콜라에 첨가된 와인 때문에 누구나 마실 수 있는 음료는 아니었답니다. 그래서 와인 대신에 물을 첨가하였고 차갑게 보관하여 음료 형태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조수인 프랭크가 물이 아닌 소다수를 넣는 실수를 하게 되었어요. 펜버튼은 실수로 소다수를 넣은 코카콜라를 먹어봤는데 상큼하고 달달함이 배가 되어 더욱 맛있어졌다고 합니다. 그는 그렇게 코카콜라를 판매하게 되었고 사람들의 입맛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이후 코카콜라는 짜릿함의 대명사가 되었고 1886년 음료가 만들어지고 130여 년이 지난 지금 기점으로 한결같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세계적인 브랜드로 거듭났고 미국을 넘어 전 세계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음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카콜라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생각만 해도 시원해지고 속이 뻥 뚫리는 코카콜라의 탄생 비화를 알게 되니 코카콜라가 정말 땡기는데요. 아, 이거 오늘 사서 꼭 마셔야겠어요.
It feels good. 나의 영혼을 깨우는 짜릿한 소리. 이 순간은 멈추지 않아.
우린 멋진 파도와 코카콜라와 함께면 아무것도 필요치 않아.
이 순간 feel forever 함께 느껴볼래 feel together yeah.
No one can stop 멈출 수 없는 feeling 놓치고 싶지 않은 이 말. No one can stop 멈출 수 없는 feeling 놓치고 싶지 않은 이 느낌.
It feels good. 멋진 해변과 코카콜라와 함께면 내 가슴도 뜨거워져.
Yeah, my love. 곁에 있는 것만으로 행복을 느껴. 너는 날 노래하게 해.
이 순간 feel forever 함께 느껴볼래 feel together yeah.
No one can stop 멈출 수 없는 feeling 놓치고 싶지 않은 이 말. No one can stop 멈출 수 없는 feeling 놓치고 싶지 않은 이 느낌.
반짝인 별들 위에 우리의 꿈들을 하나씩 수를 놓고 두 눈에 담아 이렇게 feel forever. 너와 나 together,
영원히 forever.
그래 we're together. No one can stop. 멈출 수 없는 feeling. 놓치고 싶지 않은 이 말. No one can stop. 멈출 수 없는 feeling. 놓치고 싶지 않은 이 느낌. No one can stop. 멈출 수 없는 feeling. 놓치고 싶지 않은 이 말. No one can stop. 멈출 수 없는 feeling. 놓치고 싶지 않은 이 느낌.
이렇게 해서 우연히 발견된 위대한 발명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작은 빛을 놓치지 않았던 뢴트겐, 사소한 실수를 기회로 바꾼 플레밍, 조교의 실수도 인정해 주었던 펜버튼까지 어떠셨나요? 다들 재밌으셨나요? 우연한 기회는 모두에게 온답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정해져 있죠. 바로 준비되어 있는 사람. 내가 준비되지 못했다면 기회가 와도 잡을 수 없을 거예요. 단국대학교 학우 여러분 모두 우연히 온 기회를 잡기 위해서 지금 이 순간 열정적으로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도 기회를 잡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기 바라며 지금까지 Common Sense Information CSI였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홍석주, 기술 이규환, 진행의 장승원이었습니다.